배추밭에 왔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. 한번 우리 사랑하는 배추들 한번 보러 갈까요? 아이 주인님, 왜 그냥 여기 지나쳐요? 아니야. 아, 저기 저쪽에 저쪽 친구들 먼저 다녀올게. 쟤들이 지금 불만이 많아. 조금만 기다려줘. 미안하다. 고맙다. 오, 잘 있었어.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희들이 걱정이 많이 됐어. 괜찮아? 아니, 괜찮아요. 별일 없어요. 그래, 다행이다. 근데 저 맨 끝에 있는 쟤는 여전히 힘들어하는구나. 왜 그런데? 한번 얘기 좀 해줘봐라. 너 맨 마지? 너 네가 잘 알고 있지? 잘 몰라? 그럼 누가 잘 알아? 어, 너구나. 너가 맨 마지구나. 어, 너는 알겠다. 자, 말 좀 해줘봐. 에이, 실은 제가 지금 저기를 앓고 있어요. 뭐라고 해야 되나? 아, 고향을 떠나와가지고 지금 환경에 적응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. 향수병에 걸렸나? 아, 향수병이에요, 향수병. 에이, 무슨 그런 게 어디냐? 아니에요, 진짜 향수병. 쟤는 어디서 왔는데? 잘 모르겠어요. 충청도인지 전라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요. 아니, 뭔 그런 게 어딨어. 니들이 얘기해봤어? 왜 해봤어요? 근데 고향이 그립대요. 그래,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돼? 지금 파가지고 옮겨서 그쪽으로 갈 수도 없잖아. 그러면 얘 또 크지도 못하고 이제 그냥 성장을 멈춰. 그럼 어떡해? 아니, 저쪽에는 또 멀미를 많이 해가지고 힘들어하니 하더니, 아, 또 그러냐? 어떡해. 지금 너희들 평소에 불만이 많아가지고 너희들 먼저 보러 왔어. 저쪽에서 왜 오늘은 저기 자기들 보지도 않고 막 가냐. 아이, 주인님 고맙습니다. 신경을 써주셔서. 친환경 영양제도 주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먹고 있어요. 조금씩 조금씩 절약해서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탈나니까.
그래, 고맙다. 그나저나 너 마지 쟤 좀 잘 좀 달래주라. 알았지? 예, 알았습니다, 주인님. 저희들이 상의해서 제가 향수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할게요. 아이, 고맙다. 그래, 고맙다. 사랑해. 응, 난 언제까지나 너희들 사랑해. 고마워. 옆으로 간다? 가도 되지? 예, 가세요. 이제. 저희들 충분히 위로 받았어요. 아이, 고맙다. 그럼 믿고 옆으로 간다. 오, 니들은 항상 잘 자라고 있네. 고맙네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 됐는데 잘 자라고 있구나. 고맙다. 고마워. 옆으로 이동한다. 그래. 명절 잘 보내라고? 아, 너희들 또 그렇게 마음이 깊구나. 그래. 주인님 명절 잘 보내세요. 행복하게 보내세요. 아이, 고마워. 응, 사랑해. 아, 너희들 그냥 지나쳐서 미안해. 아까 저쪽 맨 끝에 걔들이 좀 불만이 있어. 너희들 맨 먼저 와서 너희들하고 이야기한다고. 그래서 쟤들한테 먼저 간 거야. 이해해 줄 수 있지? 아이, 그러면 그걸 이해 못 하겠습니까? 고마워요, 주인님. 근데 니들 막, 이게 흙이 막 잎에 묻고 막, 좀 별로 좋지가 않다. 상태가. 원래 그래요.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. 괜찮아요. 한 며칠 지나면 또 말짱해져요. 그런 건 염려 마세요. 근데 주인님, 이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 집에 큰 뭐 그런 피해는 없죠? 야, 너희들 그것까지 생각해 주냐. 정말 고맙다. 근데 그분한테 꼭 얘기를 해줄게. 이 배추들이 마음이 너무 깊게 써주고 있다고. 아, 너무 캄캄해져서 지금 화면이 잘 안 나온다. 너희들 비가 많이 와가지고 걱정이 돼서 지금 온 거야. 괜찮은지? 그래, 고맙다. 내일 밝은 날 또 보자. 근데 저쪽에 개가 안 짖어. 진짜 휴가 갔나 봐. 소리 하나 안 들려. 야, 너희들 심심하지 않냐? 아, 괜찮아요. 좀 조용하니까 좀 살 것 같아요. 근데 저 건너편에서 개들이 또 코러스를 넣어주고 있어요. 나름대로 괜찮아요. 그래, 고맙다. 그래, 내일 보자. 그래, 고마워. 사랑해. 아이고, 사랑합니다, 주인님.
잘 가세요. 날씨가 컴컴해졌어요. 그래, 고맙다. 사랑해. 사랑해요, 주인님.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, 진짜. 배추들하고 대화. 배추뿐만 아니라 다른 식물들하고 대화를 해봐요. 정말 재밌어요. <laughs> 진짜로. 해봐요, 진짜. 창피하다고요? 생뚱맞다고요? 아이, 괜찮아요. 해봐요. 남들한테 피해 안 주는데 뭐 그게 창피하고 생뚱맞다고 그래요. 얼마나 생활에 활기가 솟고 기분이 좋아지는데. 에이, 창피해서 안 하겠대요. 아니, 할 수 없죠, 뭐, 그러면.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고마워요. 갑자기 조회수가 엄청 올라왔어요. 구독자도 좀 늘고요. 아무도 감사합니다. 근데 구독해 주시는 분들, 여유 두시는 분들 해주세요. 여유 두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패스, 패스 하시면 돼요. 자, 내일 밝은 날에 또 한번 촬영해야 되겠네요. 너무 캄캄해서. 자, 사랑합니다. 배추들아 사랑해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모두들 되십시오.